좋아요.
BTS.
여러분 역시 머리가 말랑말랑하고 머리가 상당히 좋습니다. 저는 이제 머리가 이제 말랑말랑하진 않기 때문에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아, 이 태국 문화를 설명을 하는데 과연 어디서부터 설명을 하는 게 제일 좋을까? 그걸 갖고 주말에 사실은 그 연휴 때요 계속 고민을 하다가 <laughs> 아, 리사 얘기 먼저 하면 되겠다. 리사 얘기 먼저, 라리사, 리사 얘기 먼저 하면은 여러분께 제가 태국 문화의 전반적인 거를 쭉 한번 같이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리사는 이제 이 블랙 뭐죠? 블랙핑크죠. 이 블랙핑크의 리사가 굉장히 이제 화제가 됐는데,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K-팝의 영향으로 이 리사가 이제 굉장히 화제가 됐던 거고, 이 태국에서는 현지에서는 저도 지금은 가보지 못했지만 현지에서도 역시 이 리사가 굉장히 이제 화제가 되는데, 이 리사가 화제가 된 이유가 있다고 해요. 왜 그러냐면 여러 가지 K-팝에 이제 와가지고 그걸 이겨내고 뭐 역경을 이겨내고 이거 다 좋은데, 일단 기본적으로 그 태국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